안녕하세요. 위클리 뉴스의 박지은입니다. 이번 주에도 평택시의 많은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VCR Q. 지난 16일 정장선 시장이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김훈동 회장과 만나 2019년도 적십자 특별회비를 전달했는데요. 이날 전달한 적십자 회비는 경기도 내 31개 시와 군의 재난구호활동과 지역사회 봉사활동, 보건과 안전교육활동, 청소년 적십자 활동 등 다양한 인도주의 실천운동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소외된 이웃을 위한 인도적 활동에 노력하는 대한적십자사의 활동 올해도 기대할게요. 33개 기관과 단체가 소속돼 있는 평택시 기관단체장협의회. 지난 17일에 이들이 한데 모여 회의를 열었는데요. 권영화 평택시 의회 의장, 정장선 평택시장 등 평택시 기관과 단체장 17명이 참석해 평택시 의회 활동 사항을 공유하고 민생 현안과 관련한 건의사항과 지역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했다고 하네요. 지난 18일 정장선 평택시장과 이종호 부시장이 도의원과 각 부서장들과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조찬과 함께 진행된 이날 간담회에서는 수소경제 확산을 위한 액체수소 생산기지 건설 지원과 평택항 경계 분쟁 조속 해결 등 10개 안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살기 좋은 평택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올해도 쭉 이어지네요. 아동과 청소년 흡연율이 꾸준히 증가하는 가운데 이들의 금연과 흡연 예방을 위해 평택시가 나섰습니다. 정장선 시장을 비롯해 14개 유관기관이 한데 모여 아동 청소년 금연과 흡연 예방 종합계획을 설명했는데요. 또한 기관별 협조사항과 추진 분야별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성장을 방해하고 학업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청소년 흡연, 우리 모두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네요. 주한미군 전체의 70% 이상이 주둔하고 있는 곳은 바로 평택시죠. 본격 주한미군 평택시대를 맞아 지난 18일 정장선 시장이 관내 민군관 주요 지휘부 30여 명을 초청해 2019년 한미우호 신년 하례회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어린이 국악관현악단의 연주는 내빈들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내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앞으로 평택시가 주한미군의 새로운 보금자리이자 한미동맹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 농업이 1차 산업이라는 고정관념은 이제 버리고 2차, 4차, 6차 산업 구조에서 새 틀을 짜야 할 시대가 왔습니다. 지난 18일 급변하는 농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평택 농업 마케팅 전략을 위한 포럼이 열렸는데요. 포럼을 통해 도출한 의견은 평택시 유통정책의 패러다임을 완성하는 데 밑거름이 될 겁니다. 앞으로 농업 관계자와 소비자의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한 토론회가 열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평택의 미래를 이끌 아이들을 위한 혁신교육지구 시즌2 사업 MOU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사업은 2021년 2월까지 2년 동안 진행될 예정인데요. 학교와 지역이 마음을 모아 교육 인프라를 발굴하고 지역에 맞는 다양한 교육 활동을 펼친다고 합니다. 이로써 교육의 질은 높이고 우리 아이들은 무럭무럭 성장할 일만 남았네요. 민선 7기 공약 중 하나인 시민 중심으로 일하는 행정혁신. 이를 지키기 위해 평택시는 행정혁신을 통해 시민과 소통하는 거버넌스 체계 구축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가졌는데요. 평택시의 현재 협치 수준을 진단하고 협치 생태계 구축 방안에 대한 보고가 이뤄졌습니다. 앞으로 평택시는 협치 강화를 위한 제도 정비와 관련 기구 운영 등 협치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순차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위클리 뉴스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면 민족 대명절인 설이죠. 혹시라도 연휴 기간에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땐 국번 없이 119나 129, 120번으로 연락하시고요. 연휴 기간에도 문을 여는 병원과 약국에 관한 정보는 평택시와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